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거, 저도 아까 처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듯이 편입을 경험했던 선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저도 이제 먼저 편입 경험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편입 선배가 하고 싶은 조언, 실제로 어떤 것이 있는지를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처음에는 목표로 두고 있는 학교와 학과를 좀 생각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이미 자연계열 편입하신다 그러면 공과계열이나 자연계열 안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학과나 이런 거 생각하시겠지만, 보통은 편입수학 공부하러 왜 오셨어요? 라고 이제 학생분들한테 물어봤을 때 요즘 들어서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는 취업률 좋아서요. 인문계열보다는 자연계열이 유리하다 그래서요. 이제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학과에 대한 것들이 확정하게 정해져 있, 확실하게 정해져 있지 않으면 나름 이제 준비하시다가 수학에 대한 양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쌓이면서 이제 부담감을 또 느끼는 학생분들도 있거든요. 그럼 그런 거 쌓일 때 어느 정도 내가 소화해서 나는 무조건 이거 해야 돼라는 필수적인 마인드가 생기는 학생들이 있는가 하면, 쌓이니까 부담돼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안 해, 나 인문계 갈 거야 이러면서 이제 변형, 변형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처음부터 영어 공부랑 쭉 해왔던 경우하고 그 다음에 영어 수학을 같이 했다가 그만큼 수학 공부 할당 시간 빼앗겼다가 다시 인문계열로 도전을 한다면 그만큼 경쟁력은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름 편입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의 출발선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출발하는 방향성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출발할 때 여러분들이 자연계열이나 공과계열의 그런 학과 확정을 좀 갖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처음에 목표로 두고 있는 학교나 학교보다는 사실은 학과를 좀 더 먼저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어떤 학과를 가고 싶은지 제가 이제 이걸 예시를 보여드린 건데요. 하나의 학과만 있어도 좋아요. 좋은데 욕심 있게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 일 순위하고 이 순위하고 삼 순위 정도로 좀 학과를 좀 생각을 좀 해놓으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모집이 안 되거나 그 다음에 내가 너무 점수대가 높아가지고 못 쓰거나 이럴 때 대안으로 무언가 할 수 있는 또 다른 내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생각을 하고 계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름 학교하고 학과. 근데 만약에 이런 것들이 좀 만약에 잘 찾기가 좀 힘드시면 보통은 대학들, 여러분들 이제 보통 이제 인서울 대학들 학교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보통 이런 소개가 굉장히 자세하게 잘 돼 있어요. 그 학교의 피알이다 보니까 학과 소개, 그 다음에 학과에서 배우는 커리큘럼, 학과에서 나오는 뭐 직업 진로 방향, 그 다음에 졸업생들이 실제로 어떻게 됐는지 그런 것까지 한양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상세하게 적혀 있거든요. 한양대뿐만 아니라 성균관대, 중앙대, 인하대 등등등 모든 대학들의 홈페이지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학과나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시간이 출발하는 처음 편입 시험, 편입 시작 시점에 그런 걸 좀 해주시면 실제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흔들림 없이 어느 정도 그 기준이 확실하게 정해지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조언은 목표로 두고 있는 학교나 학과를 좀 생각해보자. 두 번째는요, 그 목표로 두고 있는 대학의 전형 요소를 한 번쯤은 좀 알고 계시면 어떨까 싶어요. 아니 막상 준비했는데 어? 뭐야? 수학 안 들어가고 영어만 들어가는 거야? 뭐야 이거? 막 이런 경우에 학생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셔요. 그러니까 그런 걸 봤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과 원하는 그런 학과에 어떤 전형 요소로 진행이 되는지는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먼저 좀 찾고 출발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밑에 거는 그거에 대한 예시로 보여드린 거라서 지금 이런 것들은 좀 변화가 좀 생겼을 수도 있다는 거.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우리가 자연계열 편입, 저는 이제 수학을 가르치다 보니까 자연계열로 편입하는 학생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영어 공부랑 수학 공부를 갖다가 모두 신경 쓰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제가 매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서 시기별로 영어 수학의 학습 비중에 대한 것도 시기별로 제가 수업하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시점은 영어보다 수학을 더 많이 해야 돼. 이 시점은 영어보다, 아니, 수학보다 영어를 더 많이 해야 돼. 이런 것들을 시기별로 제가 나눠서 말씀드릴 거라 그걸 두 개를 모두 신경 쓰시면서 공부하시면 된다는 거고, 기타 학습이라는 것은 뭐 공인영어 준비라든가 뭐 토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요. 공인영어 준비라든가 그 다음에 아니면 학사 편입 준비로 뭔가 공부하시는 것들이 있다면 그런 것까지 모두 신경 쓰면서 공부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성공하는 그날을 생각하면서 꾸준히 학습하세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도전, 도전하시면 편입은 그만큼의 노력하신 만큼의 결과물을 받아요. 그러니까 그 결과물을 받은 그 뿌듯한 그날을 생각하시면서 계속 뭔가 꾸준히 열정을 많이 담아두시는 게 좋겠다는 거. 그 다음 세 번째가 그 얘기죠. 여러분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이 순간을 고통스러운 순간이 되실 수도 있고 굉장히 괴로운 순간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런 순간조차를 좀 즐겨보시면 어떨까? 행복한 결론은 분명히 오니까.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충분한 결론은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좀 뭔가 많이 참고 버티셨으면 좋겠다는 거. 자, 그래서 일단은 맨 마지막 얘기는 좀 손발 오그라드는 얘기이긴 한데, 나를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노력하자. 여러분들을 생각할 수 있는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가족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그 여러분들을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뭔가 스스로 바라보는 사람이 많다는 본인만의 그런 좀 뭔가 그 의식, 주인의식 같은 얘기를 좀 해볼까요? 그런 나름 뭔가 이렇게 좀 리더십이라는 표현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셔가지고 내 나름대로의 그런 뭐가 내 나를 위해서 뭐 뭔가 긍정적인 효과로 쭉 에너지가 퍼져나갈 수 있게끔 여러 사람들을 생각해서 한번 좀 더 씩씩하게 노력 한번 해보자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쭉 이제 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사실은 이거보다 더 많아요. 더 많은데 그런 많은 것들은 제가 이제 수업 저와 함께 하시면서 나름 그런 것들을 좀 뭔가 많이 이런저런 뭐 에피소드들도 많습니다. 학생분들과의 에피소드도 있고요. 제가 편입 준비했을 때 그런 이제 공부했을 때 그런 상황, 물론 뭐 제가 공부했을 때랑 여러분들이랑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의 공감대를 많이 유도를 좀 하시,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이랑 좀 즐거운 수업으로 좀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믿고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공하는 그날까지 섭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일단 한양대도 한번 더 보여드리면 이 한양대는 일 교시 영어시험 보고요. 수능처럼 이 교시 수학시험 보는 그런 형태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학 문제만 제가 제한 시간으로 써놨던 거고요. 스물다섯 문제 칠십 분 제한 두고 한 문제당 이 분 두면 좀 전에 있는 대학들은 굉장히 부족했었죠. 그러나 한양대는 좀 여유가 있을 겁니다만 그런 것 때문에 출제가 보통은 계산력을 많이 요구하고 있어요. 한 문제 안에 계산을 이것도 풀고 저것도 풀고 해야 되는 두세 문제가 섞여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있다 보니까 보통 난이도가 상승되는 경향성을 조금 조금씩 보이고 있더라. 난이도가 좀 들쑥날쑥하는 경우도 많은데 한양대는 조금 조금씩 난이도가 이렇게 상승되는 그런 경향성이 보여졌던 출제 경향이 있습니다. 역시나 파트가 좀 고르게 출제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특히나 선형대수하고 공학수학 부분이 굉장히 큰 비중성을 차지하는 대학이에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다는 거.